먼저 오명운 장로님께서 나오셔서 간증해 주시고 이어서 송광숙 집사님께서 나오셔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그냥 제가 간단하게 읽겠습니다. 지난 3개월간의 1대1 제자 양육 성경 공부를 하면서 나름대로 숙제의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며 깨달으며 열심으로 지혜를 쌓았다고 생각하면서 지난 3개월 전과 지금의 내 자신을 돌아봤습니다. 말씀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예전보다 많아졌고 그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보냈다는 것을 간증문으로 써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그것보다는 예전보다 변화된, 좀 달라진 오권사와의 대화 이야기를 쓰고 싶어져서 간단하게 간증문을 작성했습니다. <laughs> 언제부턴가 저희 부부 대화 속에 힘들게 하는 주위 사람들, 또 직장 사람들, 세상 이야기들의 그 푸념이나 불평, 그 미움이 아닌 그 사람들의 영혼을 안타까워하며 그들을 위한 기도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대화를 통해 똑같이 공감하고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참 많이 부족한 우리 부부가 지금 누리는 모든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며 불쌍한 영혼들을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듬어 갈 수 있는 것이 그런 말씀 훈련을 통해 그 치유와 회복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또한 시도 때도 없이 모든 일에 간섭하고 그 잔소리를 하는 오선호 권사로 인해 마음도 상하고 그 짜증이 미움이 되어서 그 다툼으로 이어지는 것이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제 마음속에 그 간섭하고 잔소리하는 것들이 그 오권사가 나를 아끼며 사랑하는 방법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에 나에게 관심을 갖고 더 잘할 수 있도록 사랑의 마음으로 도움을 주는 것을 그 간섭하고 잔소리하는 것으로 치부했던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안에서 약속해 주신 치유와 화해로 더욱 풍성하고 은혜 속에 말씀의 동역자, 기도의 동역자로 성장해가는 우리 부부가 될 것임을 믿으면서 정말 꼭 있어야 할 말씀의 자리, 꼭 있어야 할 기도의 자리, 있어야 할 헌신의 자리를 기쁘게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